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그 한글날을 맞이해서 월인천강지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 이야기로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부처가 되실 공덕을 쌓은 손해가 부처의 뒤를 이을 보처가 되어 도솔천에 계실 때의 이름이 송손이요 또한 호명대사라. 시방세계의 불법을 펴시더니 내가 운이 다 돌아와 장차 속가씨 가문에 태어나 출가하여 부처가 되어 중생을 위해 법당을 세우고 큰 법회를 열 때 하늘과 사람을 모두 정할 것이다 하시니 제천이 다 기뻐하였더라. 귀한 배에 도들 때에 여수성과 흰 코끼리 타고 도솔궁을 내려오서 마야왕비 뱃속으로 들어가시네. 온 천지에 광명이 가득하고 천막을 아니거늘 제천이 뒤를 쫓아 하늘의 꽃이 떨어지더라. 마야왕비 그림 속에 부처가 하얀 코끼리를 타고 오른쪽 겨드랑이로 들어가는데 곁에 있는 그림자가 유리같이 투명하였더라. 정방왕이 해몽을 물으심에 점장이가 판단하여 성자가 나셔서 정각을 이루시겠다 하였더라.